저희는 음악의 도시 내슈빌에 와 있고요. 내슈빌에서 가장 핫한 브로드웨이에 놀러 갈 겁니다.
네.
이 주차가 너무 복잡해서 큰 돈 써서 우버 불러서 가겠습니다.
어.
이십오 분.
어, 갑자기 씨, 우버 가격이 올랐어. 아까 팔 불이었는데 십이 불로 올랐어. 이런, 아까 나갈 걸 그랬어.
오늘 조금 더 기다려야 되네.
오 분만 기다려볼까요?
응.
아, 왜냐 그러면 내가 아까 어제부터 계속 조회했는데 다 칠, 팔 불 때였거든.
응. 응.
조금만 기다려. 오 분만 여기서 기다립시다. 어떻게 되는지.
응.
진짜 미안해.
왜?
내, 내 실수가 있었다.
뭐?
내 가방 들게.
뭔데? 아니, 설명을 해봐.
아, 왜 십삼 불이 나왔고, 왜 이렇게 오래 걸렸고 알게 됐어.
어. 다리를 건너가야 되지.
그렇지. 나는 원래 저쪽을 생각했거든.
응.
근데 아까 검색하면서 이 다리를 친 거야, 그냥.
응. 응, 응.
그러니까 다리 반대쪽에 지금 내려준 거야, 우리가.
아니, 뭐, 건너가면 되지. 뭐, 다리 짧대.
<laughs> 세계에서 제일 긴 다리라며.
세계에서 제일 긴 다리. 나는 원래 니 미안하다니까 나중에 맛있는 거 사줘.
어.
저
여봐, 세상.
어.
원래 저기 내려서 이쪽으로 왕복할까 생각도 한번 했거든.
어.
근데 여기가 세계에서 제일 긴 보행자 다리래. 얘들아, 보행자만 다닐 수 있잖아. 기분 나쁘네!
아니, 통닭 많이 사줄게요.
통닭 많이 사주세요!
그 이까지 내가 너네들을 건너게 할 의도는 없었다는 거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어.
아휴, 와.
모든 퍼즐이 풀렸어.
아니, 지금 민재 표정 억수로 안 좋게. 지금 치킨 한 조각으로 안 될 것 같은데.
내,
이건 이건 탓입니다.
내 탓이야.
여기 막히니까 돈도 더 나온 거야.
어. 돈 더 쓰고 지금 시간 더 걸리고
아직 다리 시작도 안 했어.
왜 고속도로를 타나 싶었어. 왜냐 그러면 거기서 완전 직, 브로드웨이는 직, 직진길이거든. 근데 고속도로를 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사기치냐 하면서 그렇게 의심, 의심하고 있었거든.
근데 내
가방 내가 들게요. 폼이 안 나잖아요. 내가 드는 게 나아. 옷도 그렇게 예쁜 거 입었는데. 주세요.
이건 아빠가 미안해서 그런 거야.
그리고 저거는 에이티앤티 본사 타워고 배트맨 타워라고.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가고 있잖아. 아무
사람들이 설명하는 거 싫어한다고.
뭔지는 설명을 해줘야지.
브리프는 해줘야 돼.
어, 뭐 어디에 와 있는지는 이야기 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해줘. 아, 그럼 해주는지 말든지요.
이러니까 양심 고백을 하면 안 돼. 내가 얘기를 안 했으면 너네들 모르고 그냥 열심히 걸었을 거 아니야.
알고 있었다니까?
알고 있었다고?
그래, 그거 모르나. 내가 저기에서 네가 계속 pointing까지 해줬었잖아. 걸어와도 돼.
저 정도면 걸어와도 되지.
이십 분, 삼십 분 걸린다 그랬어. 근데 지금 기가 찹니다.
이십 분, 삼십 분 아까 빨가벗고 다니는 흑인 아저씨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까?
그것이 조금.
엄마, 어! 무서워.
뭐 있어? 오! 뚫려있네. 대박. 오.
여기서 한번 탁 떨어지면 죽는 거야.
오.
아빠, 아빠 하지 마.
오.
그러다 진짜 떨어진다.
그러다가 원래 그래.
아빠 어떻게 책임질 거야?
밥 사준다 그랬잖아. 초콜릿도 사주고.
나 초콜릿 싫어해요.
먹지 마세요. 바로 여기 있네. 여기 보이네.
어디네?
여기 길,
코코 아니야?
와, 그거
길, 길 건너는데 바로 보이네.
코코 아니야?
너무 웃긴다.
코코 아니야?
나 구구 초콜릿 제일 좋아해. 구구콘.
아니 어딘데?
어, 냄새부터 좋다.
아, 과정을 보여주는 건가? 아니.
어, 냄새부터 죽인다.
아, 맛있겠다.
아이스크림도 있나? 잠깐, 아이스크림도 있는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도 있는 것 같은데? 오.
어, 여기 마, 주문하면 만들어주나 봐.
어, 어, 침 고여.
저기도 있어.
침 고인다, 침 고여.
아, 딸기 초콜릿 먹고 싶은데 그런 건 없나 봐.
어,
아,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어, 미칠 것 같아.
민초는 없나?
냄새부터 막 장난 아니야.
하우스 갈고.
저런 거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봐봐, 어떡해.
물어봐야지. 물어봐야지.
난 다 먹기 싫은데.
No, yeah, seriously. They were, they were like right over there, right over there. I was just
Can I ask how can I order it?
these, they're um, three dollars per candy, and you can just order whatever you want.
Okay. 음.
I do have boxes that hold two, five, nine, or sixteen.
Okay.
What we're really known for is the Goo Goos, okay?
Okay.
It's a little round candy bar, like a chocolate bar, okay?
음. Okay. That is original one. Okay.
Yeah, so Goo Goo started right here in Nashville, Tennessee in nineteen twelve.
음.
We are the very first combination candy bar company. We're the ones that put nuts and caramel and nougat into chocolate.
That is that white box right over there, okay?
Okay.
Might taste a little bit like a Snickers or maybe a little bit like a Baby Ruth to you, okay? Then in nineteen eighty-two, we dropped the peanut, we replaced it with the pecan. Still has caramel, still has nougat. That is the blue box.
Okay.
Then in nineteen ninety-one, we did our own peanut butter cluster, and it's always had whole peanuts in it. And that is the brown box, okay?
Okay. Okay. So that is better choice to us for the first time.
I think so.
Variety.
몇 개?
어.
두 개? 두 개 살까?
이거 몇 개 살까? 두 개?
두 개 사자. 이 세 개.
좀, 좀 정신 차리고 한 개 뺐습니다.
Gonna what I'm making it.
그래도 많긴 한데. 여기서 제일 많이 사는 것 같긴 한데. 원래는 한 개 살라 그랬어.
아니, 그냥 맛볼라.
맛만 볼라 그랬어.
이렇게 막
이렇게 많이 안 하라 그랬어. 근데 저 아줌마 설명 듣고 나니까 뭐 다 먹어야 될 것 같은 거 아니야? Thank you.
엄마 내 거 여기 두자. 이거 내 거야. 가져가지 마. 세 개를 다 가져가 버렸어.
민지, 민지 도대체 몇 개를 가져온 거야? 너는
<laughs>
두 개.
몇 개나
싹,
나 맛별로 다 가져와.
줬어?
싹 쓸어왔어. 저기 비었어.
아, 내 눈값 잘했다.
저 아줌마가 채워놓은 거 그대로 다 가져왔어요.
근데 나 여기서 뭐 하나 먹어봐도 돼?
아니, 나중에 먹자.
아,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먹어.
뭐 길거리에서 먹니?
그것도 하나씩 먹었잖아. 아니야. 내 계산.
하나 줘라.
야, 너 먹었지?
아니?
너 안 먹었나?
어.
먹었잖아. 먹었잖아. 아까 쓰레기 버리는 것도 다 봤는데.
안 먹었, 안 먹었.
아, 저, 나 먹어, 먹,
카메라 찍혔어요?
하나 줘라.
먹으려니까 갑자기.
내 빨간색 먹어.
나 먹어볼게요.
그냥 초콜릿이야. 뭐 특별한 게 없어.
아니, 맛있어. 더.
근데 무서운 사람이 옆에 있어서 빨리 가자.
아, 그러니까 노래의 도시다.
여기 음악의 도시야.
음악의
이렇게 다 집집마다 다 이렇게 밴드로 연주한대.
세상에 음악의
네.
좋아?
이런, 이런 감성을
어.
홍대, 확장 홍대판.
홍, 홍대판이네, 홍대.
근데 홍대보다는 이게 약간 건물이 이러니까 뭔가 더 좋아 보인다.
어. 그치.
야, 이거 뭐 밴더, 밴더빌트?
어.
거기 대학 보내면은 뭐 공부 안 하겠어?
공부 안 하겠네.
맨날 여기에서 놀겠어.
그러니까.
와, 신기한 거 많네. 뭐 이거 쫓아 좀.
어차피 안 살 거니까 그냥 치킨이나 먹으러 갈래?
저 오리 너무 예뻐. 오리 엑스프레스. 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예뻐.
귀여운데?
이거 매, 매력적인데?
어차피 안 살, 어차피 안 살 거니까 그냥 치킨이나 먹으러 갈래?
어.
어.
잘했어. Wow.
야,
Wow. 어.
멋있네?
멋있다. 어.
멋있다.
멋있다. 들어가고 싶다, 막.
드럼 치고 있잖아.
어.
노래 부르는 거 안에 가지고 있는 거야.
안에, 어, 갈 수 있어. 저기 치고 있잖아, 안에. 봐봐. 일로 와봐.
쉬고 있어.
어, 저기 드럼 치고 있잖아. 어.
건물마다 그가 아 조심해 조심해 오빠.
어.
건물마다 색깔이
어. 에티비스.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키움에도 될 것 같은데.
애들 못 먹지 않겠나?
그런가?
어.
말 들어줘.
말 들어요.
말들 할게. 말들 할게.
다 말 들어요. 니도 술도 안 먹어.
어, 오케이. 다음에 니는 대맛으로 하고.
너무 많이 생겨.
진짜 많이 시켰다.
먹고 같아.
Thank you. Them hot 하나 뭐지?
어.
Black black chicken인가?
어.
이거는 mild 햄버거.
여기 소스에 먹으라, 여기 소스에 찍어 먹으라는 건가요?
어, honey mustard 소스 아빠가 시켰어. 그리고 이게 뭐지? 해, half 머시기 반마리.
어, 이거 저번에 그거 아니에요?
어, 맞아.
아빠 이거 저번에 그거다.
그런 tender. 다음에 이거 야, 어마어마하게 시켰어. 지금 지금 우리 지금 사이드는 다 시켜봤어요.
샌드위치 두 개.
너무 많이 시켜서.
맞아.
빨리 먹읍시다.
그래도 칠십 불인가 팔십 불밖에 안 나왔어.
먹읍시다.
어, 맛있다.
맛있다.
살짝 매콤하다.
네, 맛있다.
맛있네.
이렇게 실한 치킨버거 내가 처음 먹어봤다. 그 우리
이게 지금 반만 먹는 건데도 촉촉하네.
어 치필레가 인기가 제일 많잖아. 근데 안에 되게 부실하잖아. 꽉, 꽉 찼어, 그냥. 어. 아, 여기 flag가 있잖아. 맥키 flag가 있구나, 여기.
그래, 몰랐나?
몰랐네.
그래서 이게
나한테 알잖아. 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요거 먹어. 이제 마일드. 일단
아, 살이 진짜 짜증나.
이번에 먼저 먹어볼게. 피클도 맵네.
과연 포기님의 반응은 매운 것을 먹을까요? 아니, 포기하실까요? 포기해. 포기?
먹을만하다.
덥나?
어?
덥나? 더워 보이네. 더워 보이시네.
일단 감자튀김이라도
좀 기분 나쁘게 매운맛이야. 나 이런 매운맛 별로 안 좋아해. 이거 먹어.
다 먹지 마. 마? 샐러드 먹지 마.
야, 사람 봐라.
어.
사람을 치겠다.
아니, 일로 와봐.
여기 완전 옛날에 코로나 시대에는 완전 코로나 전염의 도시인 거야.
그런, 그럴 거였네.
나 좀 따라와 줄래?
아, 오케이.
아,
<laughs> Thank you. 야, 야, 얘들아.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나 베이스 하고 싶어. 할아버지다. 맞지?
There's a movie on the marquee sign. We all see at least three times.
이상하다. 이상하다.
Everybody's broke, everybody's got a.